영적인 삶입니다. 이 아테프 박사님의 영적인 삶이라는 책에서 영적인 삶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영적인 삶은 영어로 spiritual life입니다. Life는 삶을 뜻하기도 하지만 생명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spiritual life는 영적인 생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온다는 의미예요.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온다. 그런데 유일한 생명의 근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영적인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 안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계속해서 또 끊임없이 쏟아 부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또 영적인 삶 가운데 우리가 허용하는 죄로 말미암아, 그 허용하는 죄가 우리도 모르게 죄를 허용하게 될 때 역동적인 요소를 잃게 됩니다. 그러면 너무나도 지루해져요. 영적인 삶이 너무나 지루해지고, 또 이렇게 뭔가 가로막힌 느낌이 들면서 쉽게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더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게 뭘까요? 바로 영적인 깊은 침체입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마음에 십자가의 펌프질이 될 때, 그죠? 십자가의 펌프질이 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먼저 마중물이 있어야 된다고. 그죠? 은혜의 공간에서 이렇게 물을 붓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물이 쏟아오르기 시작할 때 계속적인 펌프질을 통해서 이렇게 하늘 보좌로부터 우리 영혼 안에 그 십자가의 감동이 다가오도록, 그렇게 하면서 영적 침체 때 다가왔던 더러운 쓰레기들, 오염된, 그죠? 손상된 그 죄악의 덩어리들이 다 씻겨 나가게 할 때, 그죠? 그때 회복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본문에도 여전히 다윗 왕과 사울 왕이 나옵니다. 사울은 영적인 삶에서 완전히 멀어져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일들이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반면에 다윗은 우리 지난주에 봤죠? 깊은 영적 침체를 겪었다가 회복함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더 깊이 영적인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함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영적인 삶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사울왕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 비열한 협박과 소설을 쓰는 이 탄식이 오늘 사울왕의 모습 속에 나타납니다. 사무엘상 22장 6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사울왕이 듣습니다. 사울왕은 왕위를 다윗으로부터 보존하게 하기를 정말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22장 1절부터 5절을 보니까 다윗은 분명히 혼자였는데 지금 있죠? 그 아둘람 공동체를 만들었죠? 그래가지고 400명이 됐단 말이에요. 400명이나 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윗은 분명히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했죠. 그죠? 미친 채 했던 장면 기억나시죠? 그 유다 땅에서 나와서 해외로 갔었는데 갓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다시 또 어디로 와요? 유다 땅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소문을 한번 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화가 막 머리끝까지 나는 거죠. 화가 머리끝까지 나고 진짜 다윗이 나를 죽이려고 오나 보다, 막 이런 생각 속에 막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왕이 수도 기브아에서 모든 신하들을 모아놓고 비열한 책망과 소설을 쓰는 거짓의 탄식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무엘상 22장 7절을 보세요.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겠느냐. 사울 왕은 이 자신들의 신하들을 뭐라고 말해요? 베냐민 사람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가 신하들을 이렇게 세울 때 자신이 속한 지파의 베냐민 사람들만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중요한 국가 요직에 베냐민 지파 사람만 세웠던 거죠. 이것은 이스라엘의 심한 정치적인 불균형을 가져왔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울왕은 신하들에게 다윗이 왕이 되면 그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모든 기득권을 잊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비열하게 협박하는 거죠. 자기 신하들도 12지파 사람들로 세운 게 아니라, 그죠? 베냐민 사람들만 다 세워놓고 그 사람들에게 막 너희들의 기득권 다 잊어버릴 거야, 다윗 왕이 되면 하면서 비열하게 그들을 협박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사실 왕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말이죠. 왜냐하면 분열을 조장하잖아요. 정말 나쁜 태도와 모습을 오늘 본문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사무엘상 22장 8절을 보세요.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다윗을 선동한 걸 말하죠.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사울왕은 완전히 자기 생각 속에 갇혔어요. 그래서 소설을 쓰면서 그게 진짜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과 다윗이 자신을 해치려고, 그죠? 예, 해치려고 매복했다가 자신을 죽일 거라는 그런 생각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랬습니까? 예, 아직 다윗에게는 그냥 그럴 여력이 없어요. 생존한 것 자체도 너무나 힘이 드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자기 생각 속에 갇혀서 거짓말로 탄식하는 거죠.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그 신하라는 작자들이 한 사람도 나를 돕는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 속에 막 탄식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거죠. 완전히 반대 상황인데 상황을 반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비열한 협박과 소설 쓰는 탄식을 하는 사울왕의 모습은 영적인 삶에서부터 더 멀어진 것이 분명합니다. 영적인 삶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진 사울왕은 두 번째로 불합리한 신문을 합니다. 사울왕의 비열한 협박과 소설을 쓰는 탄식을 들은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나섭니다. 그는 에돔 사람 도엑입니다. 사무엘상 21장 7절에 보니까 그는 사울의 목자장이었습니다. 목자장은 한 가정의 중요한 재산인 가축을 지키는 우두머리입니다. 재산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인의 총애를 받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아무도 나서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더 사울왕에게 신임받기를 원해서 자신이 본 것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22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에돔 사람 도엑은 제사장 아히멜렉이 한 행동 세 가지에 대해서 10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께 다윗을 위해 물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음식을 줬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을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은 아히멜렉과 놉 땅에 있는 제사장들을 기브아로 다 소환하는 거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를 도망치는 것을 도왔다는 생각을 하니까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거죠. 그래서 그들을 다 그 사울이 있던 기브아로 다 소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다그쳐 묻는 거예요. 사무엘상 22장 13절입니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사울왕이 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사실은 그 에돔 사람 도엑의 증언이 있다 손 치더라도 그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공모했다고 뒤집어 씌우면서 다그쳐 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너무나도 불합리한 신문을 계속 그 아히멜렉에게 다그쳐 물으면서 했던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 아히멜렉은 이 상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변호합니다. 그게 14절부터 15절이에요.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탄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아히멜렉은 네 가지로 다윗을 변호하는 거죠. 15절에 나타나죠. 다윗은 모든 신하 중에 충실한 자가 아니라는 것, 충실한 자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다윗은 왕의 사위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다윗은 왕의 호위대장이라는 거죠. 네 번째는 다윗은 왕실의 존귀한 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15절에 보면 또 다윗이 적과 싸움하러 나갈 때, 그죠? 예, 자기가 하나님께 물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도 이렇게 물은 것이 처음이 아니라고 그렇게 변호하는 거죠. 아주 명쾌하고 날카롭게 변호하는 그런 내용이 본문에 나오는 거죠. 그러나 영적인 삶으로부터 너무나도 멀어진 사울왕에는 전혀 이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영적인 삶으로부터 너무나 너무나 멀어져 있었기 때문에 완고할 대로 그 마음이 완고해져 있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통하지 않는 거죠. 우린 여기에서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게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영적인 삶에서부터 완전히 멀어진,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왕이 비열한 협박을 하고 소설을 쓰는 탄식을 하고 불합리한 신문을 하는 그런 모습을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실까요? 도대체 이것은, 이 사울왕의 이런 모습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사울의 질투와 피해의식, 분노와 미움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이 지도자가 되면, 왕이 되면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문제의 심각성이 지금 오늘 본문에 아주 적나라하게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훈련시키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권력과 힘이 생겨도 변하지 않는 지도자로서 세워 메시아의 통치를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미치광이 사울을 통해 다윗의 내면에 존재하는 사울과 같은 악한 성품을 파괴하시기 위해서 이런 상황을 허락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방법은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지금도 동일합니다. 사울 같은 자 밑에서 다윗 같은 위대한 지도자를 위대한 지도자가 만들어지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힘을 가지기 전에는 자신을 다윗과 같은 존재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힘을 가진 후에는 너무나도 쉽게 사울과 같은 존재로 변화되기가 쉬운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광야 학교를 보내시는 거죠. 그죠? 광야 학교에 입학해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그 과정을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이 20장에서부터 쭉 보면, 그죠? 계속 나와요. 앞으로 계속 많은 시간을 왕이 되기 전까지 광야에서 연단을 받는 그런 장면들이 나타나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사울왕 안에, 다윗 안에 있는 사울왕의 속성들, 이런 죄된 속성들을 어떻게 하시는 거죠? 하나하나 다 뽑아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이 왕이 되는 권력과 부를 소유했어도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죠? 다윗을 연단하시는 거죠. 그 광야의 여정 가운데 다윗이 연단받고 훈련받음을 통해 마음속에서 사울의 속성을 다 뽑아냄을 통해 하나님께 순전하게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런 여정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있죠, 도망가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연단의 과정에서 뭘 해야 돼요? 자기를 봐야죠. 내 안에 있는 사울의 속성, 하나님 그것들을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 무너뜨려 주시고 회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회개합니다. 제 안에도 저 사람과 같은 모습들 내 안에 있습니다. 주님, 이 죄악들을 뽑아주셔야 제가 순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도망간다고 하나님 연단 안 하시냐? 아니라 그랬죠. 더 강력한 사람을, 이거보다 한 7배 센 사람을 만나요. 그래 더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줄 때 그냥 해야 돼. 그냥 해야 돼. 그리고 그것을 그 사람을 넘을 수 있게 될 때, 그때 이 광야를 졸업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기셨을 때 기름 부으심 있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 그죠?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여정 가운데도 이런 일들은 많아요. 그런데 있죠, 그럴 때 자꾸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판단하는 것에 마음을 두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아, 하나님 나의 이 연약함들을 다 깨뜨려 가시고 나의 가랭이를 찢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구나, 이 이해를 해야 한다는 거죠. 자, 영적인 삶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진 사울왕의 세 번째는 이 제사장들을 몰살시키는 거죠. 사실 이 제사장들을 몰살시키는 것, 이것은 거의 더 이상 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거의 회복 불가능한 치명타를 날린 것과 똑같아요. 더 이상 사울은 끝이에요. 여기서 끝인 거예요. 그게 뭐 어떤 죄인지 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2장 16절부터 17절을 보세요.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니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결국 완고한 사울 왕은 아히멜렉과 제사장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7절 후반절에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싫어했다는 건 뭐예요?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왕의 신하들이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 원하지 않았습니까? 예, 제사장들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죄를 속하는 그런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먼저 자기 자신과 집안을 먼저 성결하게 해야 되는 거죠. 레위기 16장 6절에 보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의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죠? 아주 중요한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집부터 정결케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른 백성들의 죄를 속하는 짐승을 잡는 그런 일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은 내가 제사장 되고 싶어. 그래서 제사장 되면 그 나라는 끝장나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자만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4절에 보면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감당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은 사울이 제사장을 죽이라고 명령할 때 뭐라고 말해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누구죠? 왕, 선지자, 제사장, 이들을 함부로 죽이는 것을 결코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선지자, 제사장, 왕이 타락해서 불의한 일을 저지르면 어떻게 하나? 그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예, 사울도 지금 그런 상태잖아요. 예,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부로 처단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것은 그들을 처단하면 하나님께 범죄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 그 기름 부으심 받은 자들을 어떻게 해야 되죠? 맡겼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이후에 나타나는 본문에서 다윗이 그 자신을 끊임없이 해하려고 했던 사울 왕을 어떻게 해요? 두 번씩이나 죽일 수 있었는데 죽입니까? 죽이지 않습니까? 죽이지 않습니다.
이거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나 다윗이 이렇게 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다윗이 영적인 삶을 잘 살았다는 그런 증거죠. 그죠? 여호와의 뜻에, 여호와의 절대 주권에 순종했다는 의미입니다. 그죠? 그것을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기를 싫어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이러한 명령을 내린 사울왕이 얼마나 영적인 삶으로부터 멀어졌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